암세포가 무서워하는 항암식품 다섯 가지. 건강을 위협하는 존재로 한 번쯤은 암이라는 단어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암에 효과가 있는 것은 고가의 영양제가 아닌 일상의 생활에서 근처 마트에 있는 식품대에 숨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최고의 항암식품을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 쑥. 오랫동안 사용되어 온 식물 중 하나로 예전에는 약재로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생명력이 강하기에 허브의 여왕이라고도 불리며 최근에는 함유 성분의 하나인 아르테미신이 암 예방에 도움을 준다는 내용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암세포는 정상세포에 비하여 증식이 활발하기에 굉장히 많은 철분을 세포 내에 가지고 있는 특성이 있습니다. 아르테미신은 이러한 철분과 특이하게 반응하여 암세포를 선택적으로 공격 파괴해줍니다. 또한 혈액을 맑게 하여 유해물질을 배출시키는 디톡스 효과가 있는 크로로필 등 몸의 자연 치유력을 높여주는데 도움을 주는 슈퍼푸드라고 불립니다. 두 번째, 브로콜리. 암 예방식품의 대표적인 식품으로 세계 연구자들이 인정하는 브로콜리. 설포라판이라 불리는 효소는 체내에 침투하는 발암물질 및 체내에 발생하는 유해한 활성효소를 무력화해 물에 녹기 쉬운 형태로 변형시켜 체외로 배출시켜줍니다. 또한 설포라판에는 간 기능을 높여주는 효과 및 위암의 원인이 되는 피로리균을 억제하는 작용도 있습니다. 세 번째, 머쉬룸 버섯. 머쉬룸은 특히 여성분들이 걱정하는 암 예방에 대하여 도움을 줍니다. 폐경 후 유방암의 약 칠십 퍼센트는 에스트로겐을 공급원으로 증식합니다. 머쉬룸의 복수의 성분이 이러한 활동을 방해하여 유방암 예방을 도와줍니다. 또한 미용에 좋은 영양소가 풍부하게 있으며 피부 점막의 건강을 유지하는 비타민 B가 풍부하게 있으며 저칼로리이면서 만복감이 강하기에 다이어트에도 최적의 식품입니다. 네 번째, 샐러리. 샐러리에는 아피게닌과 루테올린의 강력한 플라보노이드가 함유되어 있어 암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아피게닌에는 암세포의 자연소멸을 촉진시키고 루테올린은 암의 만성염증을 억제하여 암세포의 증식에 브레이크를 걸며 최종적으로는 자멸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위 점막을 보호하는 역할도 있으며 위의 통증을 느끼기 쉬운 사람에게도 추천하는 식품입니다. 다섯 번째, 벌꿀. 천연의 감미료라고 불리며 옛날부터 애용하고 있는 벌꿀. 세포의 디엔에이를 상처를 주어 암의 방아쇠가 되는 활성효소를 무력화시키며 암의 온상이 되는 체내의 만성염증을 치유하는 두 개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벌꿀에 함유되어 있는 성분이 특정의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거나 일부 암세포를 제거하는 힘도 가지고 있습니다. 높은 항균작용도 있기에 감기의 예방과 구내염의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